어,
한 명도 없잖아. 그러면 조용히 나오셔, 과로 나오셔가지고 저 오늘은 한 명도 없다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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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<laughs> 아, 괜찮다고. 나 평가에 신경 쓰지 말고 <laughs> 다들 쳐가서 좀 하고 그래.
하라고, 하라고. 너무 안 한다고.
많이 와.
김철호 과장님 예전에 같이 근무했어요.
같이 근무하셨어요?
얘기하면 알 거예요.
저는 우리 홍현 씨한테 다 맡겼어요. 제 아이들 다 주고 비밀번호 다 주고.
아,
응, 응,
희한한 게 중각을 가니까 진짜 사무관님이고 누구고 우리는 왜 서무들이 다 그 아이디 갖고 있고 비밀번호 다 갖고 있고 그 여차하면 쓰고 그랬잖아요.
응,
택도 없어. 큰일 나는 줄 알아.
아, 그래요?
그거 알려주면 큰일 나는 줄 알아.
근데 그 되게 간혹가다 진짜 간혹가다 정말 재밌는 분들 있어요.
아니 큰일 나지. 그거 어떻게 하는 그 비밀번호를.
가끔 과장님 이렇게 자리 비었을 때 저 주무사무관이 대신 이렇게 결제해주고 하잖아요.
응,
근데 자기는 못 해주겠대.
그래, 그런 거 있다니까. 아니, 그 소속계는 굉장히 심하더라고.
나는 과장이 아니라서 이거 절대 못 해주겠대.
응.
그래서.